으쌰 으쌰 topikkim topikkim 한국어 topikkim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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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네, 안녕하세요. 네, 귀화용 종합평가, 네, 12번, 13번, 14번 계속 이어서, 네, 같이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네, 어디에 있는 문제인가 하면은요, 네, 한국 사회 이해 기본과정, 네, 있는 문제고요. 국화, 네, 국화에 나오는 거죠. 네, 국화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게 뭐 문제는 몇 개 안 되지만, 뭐, 어떤 분들은 이거 이미 그 다른 선생님한테 이거 강의 동영상을 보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문제를 몇 개만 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네, 설명하는 방법으로 저는, 네, 같이 공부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네. 한국에서는 아내가 남편의 부모님을 부르는 호칭으로 알맞은 것은, 자, 1번 아버님, 어머님, 2번 장인어른, 장모님, 3번 아저씨, 아줌마, 4번 큰아버님, 큰어머님. 자, 뭔가 이상하죠? 네, 부모님 호칭으로, 뭐 물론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1번이 맞죠. 아버님, 어머님이 맞고요. 장인어른, 장모님은 남편이 아내의 부모님을 부를 때, 그렇죠? 아내의 아버지는 장인어른, 네. 어머니는 아내의 어머니는 장모님, 진지 드셨습니까? 뭐 이렇게. 아저씨, 아줌마는 그냥 일반적인 호칭이에요. 그렇죠? 물론 이제 아저씨, 아줌마, 아저씨가 가족 호칭 중에 있는데 이게 좀 복잡해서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아줌마, 아저씨는 아니고요. 큰아버님, 큰어머니는 큰아버지의 높임말이에요. 그렇죠? 큰아버지. 그렇죠? 큰아버지는 누구예요? 아버지의 형제, 형, 아버지의 형, 그렇죠? 형님. 큰어머님, 네. 아버지의 형님의 아내, 그렇죠? 큰어머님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국어에 나와 있는, 네, 이것만 설명하면 좀 너무 좀 심심해서요. 조금 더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걸 좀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읽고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아예 공부한 것 같은, 예. 아마 이거 책을 보신 분들은 그냥 복습한다고 생각하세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결혼을 하게 되면 부부간에는 주로 여보, 당신이라고 부르는데, 아이를 낳은 경우에는 아이의 이름을 사용하여 누구누구 아빠, 누구누구 엄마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다. 아내는 남편의 부모님을 각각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남편은 아내의 부모님을 각각 장인어른, 장모님이라고 부른다. 시부모는 아직 아이를 낳지 않은 며느리를 보통 아가라고 부른다. 아니면 이제 새아가야 뭐 이렇게. 아이를 낳고 나면 며느리를 어머마, 아들을 애비야 라고도 부른다. 아내의 부모는 사위를 부를 때 사위의 성 앞에 무슨 서방이라고 부른다. 예를 들어 사위가 김씨면 김서방, 박씨면 박서방, 네, 이렇게 라고 한다. 또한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형님, 남편의 여동생을 아가씨라고 부른다. 아내는 남편의 형을 아주버님 이라고 부르고, 남편의 남동생이 결혼하지 않았으면 도련님, 결혼했으면 서방님이라고 부른다. 남편은 아내의 언니를 처형, 아내의 언니를, 아내의 여동생을 처제, 아내의 오빠를 형님, 아내의 남동생을 처남, 네, 이라고 부른다. 한국에서는 가족과 친척 관계를 촌수로 표시한다. 남편과 아내는 동일한 위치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촌수를 따지지 않는다. 무촌, 촌수가 없어요. 그냥 0. 네. 부모와 자녀는 1촌, 형제 자매는 2촌. 네. 네. 형제 자매는. 그래서 만약 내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다면 나의 남동생과 내 아이는 삼촌이 된다. 그러니까 남동생이지 여동생은 아니에요. 그리고 나의 남동생의 아이와 내 아이는 사촌이 된다. 남동생이 아이를 낳고 내 아이하고 이렇게 두 아이들 관계는 사촌이에요. 일반적으로 남편이나 아내의 형제 자매에게서 태어난 아이들 간의 관계를 사촌이라고 부른다. 남편의 남자 형제의 자녀와는 친사촌, 남편의 여자 형제의 자녀와는 고종사촌, 아내의 남자 형제 자녀와는 외사촌, 아내의 여자 형제 자녀와는 이종 사촌이라고 부른다. 제가 이 그림을 좀 더 크게 해서 이 다음 칸에서, 왜냐하면 여기 지금 너무 밑에 아래로 갈수록 복잡해요. 그렇죠? 그런데 뭐 사실 뭐 한국 사람도 이게 이제 사촌 이상 넘어가면은요, 막 그 구분하기 어려워져요. 뭐라고 불러야 될지 참 어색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 시험 문제에서 조금 아까 나온 게 여기 보면은 아내는 남편의 부모님을 각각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남편은 아내의 부모님을 각각 장인어른, 장모님이라고 부른다. 근데 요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혹시 제가 보기에 여기 있잖아요. 어머마, 애비야는 언제 부르는 이름입니까? 어머마, 애비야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낳은 후에, 그렇죠? 아이를 낳기 전과 아이를 낳은 후에, 예? 그렇죠? 네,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한번 볼까요? 네. 자, 아래에서 설명이 좀 빠진 거 제가 좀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통 이거 들었죠? 시집 간다, 장가 간다. 예? 여성분들한테는 뭐 친구들끼리 너 언제 시집 가니? 언제 시집 갈 거야? 어? 남자한테 너 언제 장가 갈 거야? 어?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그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댁, 가, 여기 집 다 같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댁은 이게 집은 집의 높임말이 댁이에요. 이 가는 그냥 한자어예요. 한자어. 예, 그렇죠? 가. 예, 그래서 뭐 댁이 어디세요? 집이 어디세요? 상황에 따라서 높임말을 써야 될 상황에서는 댁이 어디세요?
뭐 친한 사이인데 그냥 요자만 붙일 때는 집이 어디세요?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뭐 가가 어디세요? 이런 말은 없어요. 가가 어디세요? 이런 말이 없어요. 댁이 어디세요? 집이 어디세요는 있는데요. 시댁, 시부모님, 시아버지, 시어머니 이렇게 시자가 이렇게 붙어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장자가 붙는 거. 예? 장인, 장인어른, 장모, 장모님, 친정, 친정 뭐예요? 그 아내의 그 본가, 그렇죠? 원래 집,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아내가 남편하고 이제 부부싸움을 했어. 어디 갔어? 친정에 갔어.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예. 울면서 친정에 갔어. 드라마에서 항상 나오죠. 사돈. 혼인한 두 집안 사이에서 당사자 부모들끼리 혹은 항렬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부르는 말. 그러니까 이제 혼인한 집안, 예? 남자 집안, 여자 집안에서 부모님들끼리 부르는 말이에요. 그렇죠? 네. 사돈 양반, 네. 사돈 어른 서로, 네. 항렬은 뭐야? 같은 항렬. 그런 이제 그 등급, 뭐 위치, 뭐 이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그 그림을 잠깐 보면은요, 여기 보면은 글씨가 잘 안 보이죠? 이게 좀 작은 거를 크게 확대했더니 이제 그렇게 됐네요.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이제 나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나를 중심으로 여기 이제 아버지, 어머니, 그렇죠? 그렇죠? 삼촌 어디가? 삼촌. 삼촌. 삼촌은 이제 아버지의 동생, 여기 있네. 이거 숙부. 숙부가 삼촌이에요. 그렇죠? 네, 백부, 큰아버지, 큰아버지. 네? 큰엄마는 누구예요? 이 큰아버지의 부인 큰엄마라고 그러죠. 그렇죠? 고모, 고모의 남편은 고모부. 응? 고모의 남편은, 예. 그렇죠? 엄마의 그 이쪽은 이제 뭐 이모, 엄마보다 나이가 많으면 큰 이모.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또 뭐 엄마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 형제가 있으면은 뭐 외숙부, 뭐 보통 이제 뭐 외큰아버지 이런 말보다는 숙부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이쪽에선 또. 자, 그래서 이제 그 위쪽으로는요, 뭐 외조부, 조부 이런 거는 보통 이 단어는 제사 지낼 때 돌아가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뭐랄까 제사 차례상에 이제 그런 이제 대화가 이런 데 많이 나오죠. 네.
자, 그래서 뭐 여기서는 이제 삼촌 정도, 그렇죠? 삼촌, 이모, 뭐 이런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그냥 상식적으로 이런 거 있죠. 삼춘, 이거 들어보셨어요? 삼춘, 이건 이제 틀린 말이에요. 삼촌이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삼촌, 네, 춘 아닙니다. 삼춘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근데 표준말은 삼촌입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 문제는요, 지금 이건 귀화용 종합평가지만 그 영주용 종합평가에 비슷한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죠. 네, 비슷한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네, 여기 보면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사용했던, 네, 이거 이제 문제인데요. 이제 인천 시청에 있는, 네, 그 자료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한국의 출산과 보육 지원 제도에 대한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게 맞는 거, 그렇죠? 맞는 게 어떤 거냐? 네, 그런 건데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기역, 정부에서 임신과 출산에 필요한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고 있다. 네, 맞는 말이죠. 나, 니은, 아, 나가 아니 니은. 각 지자체별로 출산지원금과 <clears throat> 출산장려금의 지원의 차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제가 인천 거랑 서울 거를 이제 비교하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디귿, 양육수당을 지원받으려면 아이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야 한다. 이거 틀렸습니다. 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면요, 지원받는 게 아니고 이걸 지원받아요. 네, 카드. 아이 행복 카드라고 있어요. 아이 행복 카드. 네, 아이 행복 카드를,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리을, 자녀의 나이가 교육기관의 유형에 관계없이 똑같이 보육 지원비가 지원된다. 아니죠. 다 다릅니다. 네, 기간마다 다르고요. 또 나이에 따라 또 다릅니다. 이제 그럼 그 준비해, 그러면 정답이 뭐예요? 요거죠, 요거. 기역, 니은, 그러죠? 네, 이건 다 틀렸죠. 네, 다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요, 참고로 보시면은, 여기 뭐 첫째 아이 30만원에서 이제 50만원으로 올라갔어요. 둘째 아이 이제 100만원, 셋째 아이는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500만원이에요. 500만원. 네. 입양아는 또 100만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자, 행복카드, 아이 행복카드, 이제 아이 행복카드, 예, 아이 행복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 인천에 같은 경우는요, 인천 같은 경우 좀 크게 해볼까요? 잘 보이게? 잘 보이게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요, 첫째 아이가 50, 둘째 아이 100, 셋째 아이 300, 넷째 아이 500, 입양아 1000만원 아니고 100만원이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무조건 다 그거 아니고요. 1년 이상 계속, 거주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네. 자, 그러면, 네. 비교를 해볼까요? 비교를 해보면, 서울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서울은요, 출산 양육 지원금 2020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지원 대상자는 신생아 출생일 기준으로 10개월 전부터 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고 있는 신생아의 아버지 또는 엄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첫째 아이 30만원, 둘째 아이 100만원, 셋째 아이 이상 150만원. 아이, 서울에서 좀 많이 줘야죠. 인천보다 적네요. 그렇죠? 인천에 이제 셋째 아이가 300만원, 넷째 아이 500인데 좀, 아이, 너무 구두쇠네요. 그렇죠? 네, 쌍둥이 경우는 출생 순위별로 지원, 네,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지역마다 달라요. 그리고 이제 또 나이별로 다른 게 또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나이별로도 뭐 12개월 미만 20만원, 24개월, 86개월 이렇게 좀 다 차이가 있습니다. 네. 다 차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런 거죠. 이제 오늘 뭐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예, 이 시험 문제에 나온 거, 여기 보면 어린이집 유치원을 이용하지 않는 아동이죠. 이용하지 않는 경우고요. 예, 여기서 보면은 그 어린 유치원에 보내야 한다. 그래서 이 말이 틀린 거죠. 그렇죠? 디귿이 그래서 틀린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용하지 않는, 예, 않는 아동에 대한, 그렇죠? 자, 그러면은요, 네, 다음, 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 그래서 이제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그대로 시험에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거 왜냐면 이 문제는 문제가 그대로 나온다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옳은 것은을 하면은, 네, 보면, 네, 1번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만 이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아니죠. 네, 이거 이 졸업한 사람도 할 수 있고요. 또 <clears throat> 검정고시라는 이제 학교에 가지 못한 사람들이 보는 시험이 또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검정고시라는 게 있죠. 검정고시. 네, 국가에서 시행하는, 네, 검정고시를 시험에 합격한 사람도, 예, 응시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안 되고, 이 시험은 매년 12월에 실시된다. 지금까지는요, 계속 11월에만 시험 봤어요. 11월. 매년 11월. 그런데 올해는요, 이거 보세요. 한국교육평가과정평가원에서 발표한 게 12월 3일 날 시험 본다고 나왔어요. 그럼 이 문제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이거 안 되죠. 이 문제가 나오면 안 되죠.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건 매년이라는 말 때문에 틀린 거죠. 일단은 매년 12월에 아니죠. <clears throat> 올해 처음이죠. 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생긴 이래로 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문제가 만들어진 게 이제 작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온 거죠. 3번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확인하는 시험이다. 이게 맞는 거죠. 3번. 정답은 3번이에요. 이 시험은 필기시험과 구술 면접시험, 논술시험으로 구성된다. 필기시험이죠. 필기시험. 요건 나중에. 그렇죠? 또 대학마다 또 다, 뭐랄까, 전부 다르죠. 학교마다 전부 이 구술 면접, 이 논술 시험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이 필기 시험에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그래서 3번이 예, 정답이고요. 이렇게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예, 예, 그래서 코로나19로 인하여 2020년에는 12월에 실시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험에 나오진 않겠습니다. 네. 자, 자, 그래서요, 이런 이제 귀화용 종합평가는요, 좀 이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강의할 때 많이 준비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많이 준비하면 이게 좀 내용이 부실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제가 좀 자세한 설명을 좀 준비해서 네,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네, 아이고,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네.